장기 기억 향상에서 절차 기억이 있었죠. 절차 기억은 뭐라 그랬죠? 자전거를 탄다든지 요리를 한다든지 뭐 라면도 그냥 시계가 끓이고 막 넣고 하잖아요. 이런 것들. 네. 이런 절차 기억인데, 그래서 절차 기억에서는 제가 이걸 갖고 왔어요. 자, 와이셔츠죠. 자, 와이셔츠에서 와이셔츠를 입으면 단추를 딱 입으면 자동으로 단추를 채우게 돼요. 그런 식으로 우리 어르신들과 단추 채우는 거 굳이 말을 안 해도 어르신들 알아요. 딱 구멍에 갖다 대고 하는 거. 그래서 이거를 옆으로 전달 전달해서 우리 단추 채우기 합니다, 어르신. 그러면서 각 그 팀별로 와이셔츠 하나씩 줘요. 그러면은 다 채우고 앞에 너무 많으니까 단추 딱 세 개만, 세 개 채우면 옆으로 전달합니다. 그러면 전달하면 옆 사람 뭐라냐? 풀기를 하는 거예요. 단추 세 개 채운 걸 풀고 또 푸른 거를 그 옆 사람은 채우고 채우고 풀고 채우고 풀고 이걸 번갈아 번갈아 하다 보면 어느새 이게 끝까지 돌면 와이셔츠가 마지막 사람에게 먼저 오면 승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엄청 빨리빨리 열심히 하는 거죠. 네, 이렇게. 네. 자, 이런 절차 기억을 우리 와이셔츠로 한번 해보기도 하고요.